어, 낚시머신 티비의 낚시머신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추자도 갯바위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낚시하고 있는 이거 포인트는 어, 프랭이의 삼봉여라는 포인트고요. 삼봉여 중에서도 북쪽을 바라보고 있는 높은 자리거든요. 이것은 지형 자체가 깎아지는 절벽처럼 직벽 낚시 형태로 이루어져 있고, 오늘은 받쳐 들어오는 맛조류의 직벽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아직은 썰물, 썰물이 발 앞으로 밀려 들어오기 때문에 어, 조금 멀리 캐스팅을 해서 천천히 발 앞으로 끌어들이는 낚시 해보겠습니다. 이거 포인트에서 감성돔 낚시는 처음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공략법을 알 수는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시행착오와 조금 탐색적으로 낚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전유동이 좋겠지만 낚시 지형이 상당히 높고 바람이 지금 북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뒷줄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전유동 낚시를 하고 싶어도 구사를 하지 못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호 반유동으로 전자찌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은 여섯 시 반 정도가 됐고요. 아직은 일반 주간찌는 식별을 하기 어려운 시간이기 때문에 한 삼, 사십 분만 어, 야간찌로 좀 더 흘려보고 채비를 한번 교체하는 걸로 해, 해보겠습니다.
입질, 입질. 살짝 잠기네요. 왔어. 감성돔은 아닌 것 같은데. 어, 감성돔이다. 감성돔이 왔습니다. 아닌가? 힘이 약한데. 감성돔 같아요. 아, 이렇게 잘지. 아, 지형이 높아서 이거 그 드로봉이 되나? 아, 으, 으, 어우, 드롭봉이 되네. 아, 삼십일, 이 벽으로 바짝 붙여야 되는지 조금 먼 거리를 공략을 해야 되는지 처음 낚시를 하기 때문에 알 수가 없네요. 지금 첫 입질 받은 감성돔은 직벽 가까이보다는 조금 다소 직벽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입질을 받았거든요. 일단은 입질 받았던 그쪽 구간에서 조금 채비를 놀게 하다가 입질이 없으면 점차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땡겨오게끔 땡겨오는 낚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첫 입질 치고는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깜짝 놀랐네요. 삼자가 나올 줄이야. 날이 우중충한 게 비가 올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추운 날 비까지 내리면은 진짜 힘든 낚시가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오늘 철수 시간이 두 시경이기 때문에 한 시 삼십 분 정도까지는 낚시를 하다가 뒷정리 하겠습니다. 뭐 당일 낚시 치고 한 시 삼십 분까지 낚시면 그래도 제법 괜찮은 시간대죠. 바람이 조금 죽네요. 새벽보다는. 새벽에 바람이 어찌나 불던, 불던지 콧물도 나고 손도 시렵고 많이 추워졌네요. 많이 추워졌으니까 여러분들도 낚시 오실 때 방안에 신경 쓰-, 쓰시고 출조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요즘 핫팩 같은 게 있으니까 핫팩도 뭐 한두 개씩 여분 챙겨가지고 다니면서 손도 녹여가면서 낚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녹여서 나온 크릴 미끼가 다시 떨어지지 않을 만큼 어느 그런 혹독한 추위의 어, 시절은 아니지만 그래도 새벽녘은 많이 추워요. 와, 비 올 것 같아. 근데 느낌이. 입질. 잡고기냐 감성돔이냐. 입질이긴 입질인데요. 야, 약하다. 약해 약해. 입질이긴 입질이에요. 왔다. 와, 사이즈 좋다. 와, 왔습니다. 살짝 물고 있었는데. 와, 괜찮네 오늘. 아, 사이즈 괜찮아요. 아, 버텨야 돼. 버티면 먹는다. 사이즈 제법 괜찮은데요. 와, 벽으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직벽으로 붙는다. 와, 안 닿는다. 아. 와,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칠 미터 뜰채가 안 닿네. 으, 쓸린다. 아, 지금 확실히 입질이었는데 너무 늦었을까요? 고기가 너무 삼켰나? 비 올 것 같아, 비. 왔다. 사이즈 좋다. 와, 사이즈 좋아. 와, 또 터졌다. 아, 또 빠졌다. 아, 와, 또 빠졌어. 왜 이래? 왜 빠지지? 돌겠다. 와, 오자급인데 빠졌어. <laughs> 아, 왜 빠지는 거야? 아, 이해 불가인데 나는. 아, 나 왜 매번 매번 이런 불운이 뒤따르는 거야 지금 연타로. 아, 뭐가 잘못된 걸까요? 팔까지 낚싯대까지 다 가져갔는데 빠져버리네요. 야, 어처구니 없네. 왜 이렇지? 아니, 이해를 못하겠어. 팔까지 쫙 가져갔는데. 집중해 보겠습니다. 한 번 더 올 것 같습니다. 다 데리고 나가지 않았으면 또 올 거예요. 낚싯대까지 다 들고 갔는데 그게 빠지지. 이해를. 왔다. 왔습니다. 왔어. 와, 대물. 이것도 씨알 좋다. 오자다 이거. 와, 이거 오자야, 오자. 떴다. 떴어. 자, 뜰채질 어떻게 하죠? 아, 모습을 보여라 감성돔아. 씨알 좋다.
갈무리하고 오겠습니다. 밑에 가서 떠야 돼요. 날이 밝고 초들물에 연타로 네 번 받았던 입질 패턴이랑 거의 비슷한 약간 오른쪽으로 나가는 지금 그 조류가 형성이 되고 있는데요. 고기가 없는 건지 낚시를 못하는 건지 안타깝네요. 와, 추워. 이 정도 유속이면은 충분히 감성돔이 있으면은 먹이를 먹어야 되거든요. 잡고기네. 왔어. 왔습니다. 야, 힘쓴다. 아, 야, 야, 야. <laughs> 발 앞으로 밀고 들어오는 맛조류에도 어느 정도 반탄류가 치고 나가면서 한 삼 미터 정도가량 감성돔을 노릴 수 있는 폭이 형성이 되거든요. 조경이라고 해야 되나, 반탄류에서 맛조류 그 경계선. 근데 지금 저수온기 겨울 낚시는 그 라인에서는 전혀 입질을 받지를 못했어요. 아. 낚시머신입니다. 오늘도 추자도에서 재미있는 낚시를 했습니다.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도 내리기 시작하고 또 조류도 발 앞으로 너무 세차게 밀고 들어오기 때문에 찌낚시는 더 이상은 힘든 포인트로 변해버렸네요. 제가 낚시하고 있는 이곳 삼봉여 높은 자리 썰물은 돌돔 원투 낚시에 둘째가라면 서러운 그런 포인트거든요. 알물에는 찌낚시를 하기에는 조금 힘든 포인트로 변모했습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철수 준비하겠습니다. 고기 보여드릴게요.
써리드님 어서오세요. 주하나방님 어서오세요. 머터리 하나님이요. 박성민 이님이요. 박성민 이님이 손맛 대박이실 듯. 매직파워님 어서오세요. 님 어서오세요.